예, 안녕하십니까. 동해일출TV 임창우입니다. 예, 국회 차별금지법, 정의당이 항상 발의하는 차별금지법, 민주당에서도 김한길 전 의원이 차별금지법을 법안을 제출을 했는데, 법안 발의를 하기 위해서는 10명 이상이 발의를 해야 됩니다. 정의당 자체적으로 발의가 되지 않아서 더불어민주당 차별금지법 발의에 동의하는 사람은 누구일까? 이번에 차별금지법 발의까지는 되었어요. 어제 KBS 보도를 보았는데, 이거는 보도 내용이 차별금지법 원론적으로 소수자를 차별을 하지 말자, 인권을 위해서. 원론적으로 맞습니다. 약자를 보호하고 소수자의 의견도 존중하는 게 민주주의니까요. 그러나 소수자 차별금지법이 오히려 소수자에게 특권을 보장해서 다수자를 차별하는 그런 악법이 되지 않을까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수자 차별법에 있어서 원안에 대해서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약자보호, 소수자보호라는 그런 인권운동의 측면에서 보면 필요한 부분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가장 반대되고 있는 부분이 성소수자 차별금지법, 그 안에 감추어져 있는 성소수자 차별금지법인데요. 이에 대해서 KBS는 많은 국민들이 한 80%, 70%, 80% 되는 국민들이 차별금지법에 찬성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여론조사의 결과를 발표를 해요. 그런 보도를 합니다. 사실과 다르죠.
더불어민주당이 마치 비겁해서 소수자 차별법을 눈치를 보느라고 추진을 안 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그것도 지금 동해일출이 비판하는 한기총, 구국꼴통 뭐 그런 자들이 반대를 한다. 즉 기독교계에서 반대를 한다. 그런 쪽으로 여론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죠. 대한민국은 전통적으로 성소수자에 대해서 문제 있다. 이것은 가르쳐 지켜야 한다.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소수자에 대해서 차별을 하자라는 부분이 아니에요. 오늘 방송과 같은 그런 의견, 오히려 성소수자가 다수가 되기 위해서 교육을 하자는 것 아닌가. 소수자 차별법, 성소수자를 차별하지 말자. 인권을 위해서. 그들도 생명이다. 존중하자. 거기까지는 좋아요. 거기까지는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소수자 차별금지법이 그것을 교육에 반영을 하고 아이들, 자라나는 학생들의 호기심을 유발시키고 가치관을 형성해야 되는 시기에 후천적으로 성소수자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성소수자가 될 수 있는 선택의 자유를 주자는 건가요? 호기심을 유발시키고 성소수자가 되면 차별받지 않고 특권을 받는다. 그런 인상이 된다면, 그런 인상을 심어준다면 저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전통적인 가치관을 가르치는 것을 금지한다.
그런 의사 표현을 못한다. 그것은 차별이다. 그거는 다수의 의견을 억압하는, 오히려 다수자를 차별하는 법이 되지 않을까. 소수자 차별금지법이 아니라 다수자를 억압을 하는, 다수자의 의견 표명을 누르는 그런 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국민 여론의 대다수가 최소한 60% 이상이 성소수자 차별법, 대한민국 국민들은 반대하고 있어요. 약자를 보호하고 소수자 보호하고 소수자의 인권도 존중하자라는 그런 정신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소수자 차별법에 있어서 법안이 통과가 되면 그것은 다수자를 억압을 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그리고 소수자에게는 특권을 부여하는 그런 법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소수자가 다수자를 차별하는 법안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성소수자에 대해서는 동성애에 대해서 범죄, 잘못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심판받을 죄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성경에 쓰여 있는 것을 그대로 가르치는 것이 소수자를 차별하는 것이 된다면 이거는 뭐 신앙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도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유교적 전통에서 대한민국 많은 국민들이 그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KBS 보도에서는 지금 대한민국 국민 다수가 동성애를 찬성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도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유엔이나 인권단체, 국가인권위원회 그런 곳에서 차별금지법 통과를 주창하고 있는 것은 알고 있어요. 유엔이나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주장한다고 해서 그것이 정의인 것은 아닙니다.
제가 정의당에 입당하지 않고 정의당을 지지하지 않는 것이 정의당이 동성애를 찬성을 하고 차별금지법을 추진하기 때문에 정의당에 투표를 하지 않는 것처럼 정의당의 지지도가 오르지 않는 이유가 차별금지법을 주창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동성애를 찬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KBS가 여론을 조작을 하는 그런 보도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매우 강하게 듭니다. 여론을 형성을 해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검은 세력이 뒤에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늘 출근 시간에 KBS 차별금지법 보도 유감 있다. KBS 언론 보도에 문제점이 있다라는 부분을 의견을 한번 제시해 봅니다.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한기총, 전광훈 목사, 그런 사람들만 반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론을 조성을 하더라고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이유는 매우 다양해요. 저의 인식은 소수자 차별금지법이 오히려 제대로 법안을 만들지 않으면 소수자가 다수자를 억압하는 다수자 차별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국민 대다수가 반대하는 법을 여론을 조작을 해서 그렇게 해서 법안을 통과시킨다면 큰 문제점이 있어요. 유엔의 주장이나 국가인권위원회의 주장이 잘못된 주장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잘못된 주장이라고 봅니다. 동해일출TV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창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